잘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아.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 젊은 또 피부가 얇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좀 이렇게 늘어지는 나지의 닥터 살롱드 닥터튠즈한테 이제 미용을 할 수 있게 도와줘요. 삼촌. 삼촌 안녕하세요 했어?
목사님.
어, 안녕하세요 인사한 거예요 방금.
몸보다 넘어가면 진짜 육 개월 안 되는 들어가.
주님 늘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아마 우리가 예배로 시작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이 병원이 주 앞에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고 이 병원의 앞날을 주님께 의탁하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한 거죠. 아, 우리는 땅의 중심에 있던 게 아니라 땅의 끝에 있었고. 자, 그럼 두려움을 극복하고 혼란을 극복하는 방법은 뭘까요? 나의 친구. 정확한 말론 나의 종, 나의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너희는 내가 택한 종이고 내가 택한 친구. 일으키는 많은 사람들의 그 행동과 문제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지혜자매와 우리 상호자매 형제의 삶과 이 기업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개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박상호 형제, 나지혜 자매 머리 위와
어, 네.
자, 그러죠.
예쁜지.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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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해봐, 시원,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왜 볼을 뜯어? 이제는 먹었네, 체리. 이제 없어, 끝.
할머니 안아주세요. 어이구, 뽀뽀해줬어. 어이구. 아이고, 이뻐. 박수. 사랑해요.
아이고, 과일을 좋아해요. 시원아, 이거 떡갈비 먹어볼까? 맞아.
이 차 나갈게요.
시원아, 가.
네. 대표님, 저 오늘 주가 저를 도와주는데 제가 잘해야겠죠? 내 손목 돌리도 막.
봤어요? 내가 그렇게 쓴 거 봤어요?
그렇게 썼어? 그 쓰라고 한 거야. 지금 써 있어 이미?
쓴 적 있어 이미.
아, 진짜?
<laughs>
제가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흔들리죠, 그죠?
아쉬워하시긴 했는데 막 어, 저라도 갈까요 원장님 막
공사는 두 달밖에
안 했는데 어쨌든 준비하는 것부터 해서.
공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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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이제 인재차 계약서를
네.
뭐 앉으세요.
작성하는 과정까지.
예, 여기 앉으세요.
네.
준비해 주셨죠?
조금 이따가 하기 전에 좀 잘생긴 바리스타가 하나 와인도 좀 따라주시고.
네. 와인도 따라줘? 그래, 맞아. 식사할 때 커피를 하진 않.
<laughs>
아, 저희 대구 닥터튠즈 원장님이시고요. 여기 그 메디컬 에스테틱이라고 잡지사 편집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짠, 꽃이지. 와, 나
아, 시원이 돌잔치예요?
<laughs> 삼십 개월 잔치.
네, 그럼 오늘 오픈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롱드 닥터 튠스 오픈식에 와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 업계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간단하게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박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 사십여 분 정도 초대가 됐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해주셨어요. 나지혜 원장님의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첫 개원을 해가지고 이 병원 준비하는 것만 한 십 개월 정도 준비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전부터 제가 계속 해야, 하고 싶었던 거, 이렇게 해야지 다음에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했던 거를 모두 노하우를 집약해서 이 병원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느낌으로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를 또 이렇게 <laughs> 특별히 원장님께서 초대.
트레이에 레드 몇 개, 샴페인 몇 개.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그 이 주 전에 오셨을 때 눈물이 막 나가지고.
지금 제가
나 코코넛? 코코넛 근데 크림 말고.
굉장히 유명한 셰프, 셰프님이 요리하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습도랑 그런 온도를 조금 머금고 조절.
그 아만 도쿄의 컨셉을 좀
아, 호텔에.
네.
네, 아만 도쿄가 정말
커플이 와도 부부라도 연인이어도 잠깐은 떨어져서 정말 나만의 시간을, 힐링의 시간을 갖고 최상의 서비스를 받도록 또 제가 생각을 해놓고 어떤 것까지 책임지는 디자인.
그래서 티 한 잔 전화 잠깐 받을 수 있는 공간. 음.
너무 퍼스트 클래스 같아요.
아, 그런 느낌.
도로와 건, 앞에 건물만 보이잖아요. 음. 근데 거기는 아무도. 최근에 이제 그 리원이 새로 했어요. 리원.
그러니까 이제 비밀의 문으로 제가 그래서 오늘 못 어, 요즘도 요즘에 유행하는
잘생긴 사람 누구야?
저도 위험하지 않은 소재로.
그
네. 아, 예뻐요.
의사.
하나, 둘. 들어가면서 산소 포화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된.
네. 너무 좋습니다. 들어가면 될게요.
제가 아까 봤는데 여기 꽃과 이 배경이 예쁘더라고요.
아, 네.
계단이 보이니까 훨씬 넓네.
어, 알겠어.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And uh, we have two booths of skincare, skincare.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주세요. 네.
저랑 같이 만났는데 직원분들한테 여기 가지 말고 우리 직원들을 여기서 잠깐 커피 드시라고 원장님이 데려줘서.